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아웃도어 디자이너 제이드입니다. 가운데쯤 되는 것 같아요. 앞으로 더 가는 게 더 안정적이에요. 근데 지금 제가 한정된 공간에 치려거나 저렇게 가거나 이 정도면 쿵 마무리 해주면 위에 주름이 이쪽으로 돌아왔어요. 180 모드니까 지금 제가 키가 딱 맞죠? 제가 180이니까 딱 걸리죠? 한 여름이에요. 연중고도가 우리가 태양의 고도가 모드로 이제 바꿔볼게요. 그러니까 그 C8이라고 하는 발수제를 때리면 어느 정도 방수를 만들 수가 있기는. 자, 얘는 우리 260으로 내려볼게요. 에다 붙여보겠습니다. 그게 그대로 땅으로 그대로 내려버리면, 자, 좋죠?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눈 다 통째로 원래 이제 타프 사시면 스킨 세트 안에는, 자, 이쁘죠? 어때요? 야, 렉타가 아니지만 렉타처럼 생긴. 자, 어때요 여러분들? 이쁘죠? 자, 요 모드로 하면 그렇죠. 옆에 이제 막아가지고 요거는 비 올 때 이러면 좋죠. 비 올 때 요 모드로 가면 옆에서 들이치는 비바람이 좀 덜 들어오니까 요럴 때는, 비 올 때는 진짜 딱이고. 그래서 좀 우리 실용적으로 갑시다. 자, 이렇게 보면은, 자, 쉘터 어떻습니까?